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 계양구 효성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지금 앞쪽으로 아파트 대단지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이쪽 길로 가시면 인천 일 호선 작전역까지 버스로 팔 분으로 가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이 인근으로 조금만 걸어가시면 커피숍 등 근린 생활시설들 굉장히 많이 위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도로가 쪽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앞쪽으로 치킨집과 이렇게 편의점까지 모두 보실 수 있는데요. 조금만 들어오시면 오늘 보실 현장이 위치가 되어 있고요. 주변으로 이렇게 대단지 아파트도 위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지금 걸어가시는 동안 이쪽으로 새로 생긴 커피숍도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저희 오늘 보실 현장은 바로 이 현장인데요. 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이고요. 필로티 구조로 자주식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전혀 막히지 않은 뻥 뚫린 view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거 이쪽으로 올라가셔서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위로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는 오 층 중 사 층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가 두 개 있는 이제 기본 수리가 완료된 현장입니다. 이제 들어오시자마자 오른쪽으로 거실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거실 앞쪽으로 전혀 막힘없는 뻥 뚫린 view 보이고 있습니다. 거실 기준으로 왼쪽으로 안방이 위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뒤돌아서면 이렇게 주거 분리된 주방, 그리고 양쪽으로 방이 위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럼 전실 먼저 한번 보여드리면 들어오시면 왼쪽으로 이렇게 키높이 삼 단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있는 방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베란다 있는 방이고요. 샤시랑 도배, 장판 다 완료가 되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쪽으로는 일곱 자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여덟 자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샤시도 깔끔하게 수리가 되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빨래 건조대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벽면도 보시면 이렇게 수리를 완료한 상태입니다. 바닥 타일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뒤쪽으로 보시면 새로 지은 대단지 아파트 모습 보이고 있어요. 이제 전체적으로 다 막힘이 없는 현장이고요. 뒤쪽으로 주거 분리된 주방, 옆으로 이제 작은 방이 하나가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네, 이쪽 면으로 보시면 여섯 자 사이즈 나오고요. 이쪽 면으로는 여덟 자 사이즈 나옵니다. 여기도 보시면 샤시 굉장히 이제 깔끔하게 이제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전혀 막힘이 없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막힘이 없기 때문에 전혀 답답한 기분이 들지 않고요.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집인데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채광이 안 들어오는 게 조금 아쉬운데요. 지금 보시면 이제 욕실 쪽, 욕실은 전부 다 올수리가 완료가 되었고요. 코너 선반과 샤워기까지 깔끔하게 타일도 이제 준신축급으로 수리를 해놓으신 상태입니다. 이제 마지막 안방 보실게요. 안방 쪽으로 굉장히 큰 창문이 위치가 되어 있고요. 창문 그 밖으로는 이제 통베란다 연결되는 문인데요. 이쪽 면으로 열 자, 이쪽 면으로는 열한 자 사이즈 나오고요. 보시면 안방 샤시도 깔끔하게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안방에서도 전혀 막힘이 없고요. 이제 남서향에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부부 욕실 쪽 보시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타일도 전부 올 수리를 완료하신 상태예요. 이렇게 전부 방 보셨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주거 분리된 일자형 주방 모습 보실 수 있는데요. 상하부장 모두 깔끔하게 수리가 되었고요. 앞으로 환기창 그리고 삼 구 가스 쿡탑, 대형 싱크볼까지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타일 쪽도 보시면 이렇게 새 걸로 전부 교체가 완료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쪽 벽면으로는 이제 냉장고 설치하실 자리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군데군데 이제 도배랑 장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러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 부분만 조금 부분적으로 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넓은 거실 모습인데요. 거실 쪽으로 남서향이라서 채광 굉장히 잘 들어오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날씨가 별로 좋지 않아서 햇빛을 담을 수 없는 게 조금 아쉽고요. 이쪽으로는 이제 소파랑 놓고 이제 사용하실 부분인데요. 이제 원하시는 부분은 이제 이 앞쪽으로 이제 중문 같은 거 설치하셔서 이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샤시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티비랑 놓고 충분한 공간 나오고 있고요. 지금 거실 앞쪽으로 보시면 통베란다가 이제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끝까지 보시면 이렇게 보일러 설치랑 잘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쪽으로도 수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뭐 청소하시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거실이랑 안방에서 보이는 view가 이렇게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전혀 답답하거나 이런 부분이 없습니다. 전용 십칠 평이라서 굉장히 넓은 타입이고요. 네, 이렇게 오늘 인천 계양구 효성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사 층에 위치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가 두 개 있는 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이었어요. 전용 십칠 평이고요. 주차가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인데요. 사방이 막힘없이 뚫려 있어서 굉장히 답답하지 않은 현장이었습니다. 여기는 인천 일 호선 작전역까지 버스로 팔 분으로 걸어가시, 버스로 팔 분으로 가실 수 있는 현장인데요. 주변에 대단지 아파트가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도 매우 좋고요. 조금만 걸어가시면 근린 생활시설들, 커피숍 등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학교는 효성 남초, 명현초, 명현중, 효성고등학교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오늘 효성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효성동에서 앞쪽으로 막힘 없고 뻥 뚫린 view 찾으시는 분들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문의사항 있으시면 왼쪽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안녕.